그리고 오늘 또 선 씨하고 혜성 씨하고 고생 많이 했잖아요.
제가 무슨 고생입니까?
제가 직접 둘만 앉혀놓고 해드리는 이모카세 요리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네. 와.
제가 고기 삶은 육수를 약간 섞어서 고기 짬뽕 같은 느낌을 내서 라면을 한번 끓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와.
우리가 아까 고기 삶을 때 뭐 넣었냐면 양파, 대파, 이런 거 다 넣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야채에다가 고기 베이스까지 다 나온 거야, 이게. 육수.
우와.
이것만 먹어도 맛있다, 진짜.
말씀 중에 죄송한데 김밥 하나 먹어도 됩니까?
아까 한 줄 그렇게 큰 거 먹었. <laughs> 얼른 드세요. 아, 맛있겠다. 한 대접씩 떠드릴게. 그래도 이런 거는 이렇게 먹어야지 맛있지.
와. 와. 저 라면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건 요리예요.
잘 먹겠습니다.
와. 와. 와, 이게 뭐지?
이거 감자탕 느낌 약간 나요.
약간 나, 맞아, 맞아.
예. 와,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촬영하면서 진짜 음식 맛있게 먹는 건 처음이에요.
그래요?
아, 그러니까 너 맛있게 먹네.
네.
진짜 고급.
그리고 이따가 밥 먹여놓고 이따 일 시킬 생각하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